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흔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로버트 페르치고트, 루이스 이그나로, 페리드 무라드의 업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노벨의학상을 공동 수상한 이 세 과학자는 산화질소 엔오와 심혈관계 연구로 심장 및 혈관 건강에 대한 혁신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들이 산화질소가 심혈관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이 연구가 질병 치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산화질소 엔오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신호 전달 역할을 하는 분자로 특히 혈관의 이완을 촉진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로버트 페르치고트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로 산화질소의 역할을 발견하였고, 페리드 무라드는 산화질소가 세포 내 신호 전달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밝혀냈습니다. 루이스 이그나로는 산화질소가 혈관 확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물질임을 입증하였으며, 이 연구는 고혈압, 심장병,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치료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벽에 작용하여 혈관을 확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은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도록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높아지고, 이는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의약품 개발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산화질소의 혈관 확장 기능은 고혈압 치료제 개발의 기초가 되었으며, 현재 사용되고 있는 많은 약물들이 산화질소의 효과를 활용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화질소는 발기부전 치료제 개발에도 기초가 되어 현대의학에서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로버트 페르치고트, 루이스 이그나로, 페리드 무라드의 연구는 심혈관계 건강에 대한 이해를 크게 확장시켰으며 혈관 관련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구 덕분에 심혈관 질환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개발되었으며 오늘날에도 심혈관계 연구의 중요한 기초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로버트 페르치고트, 루이스 이그나로, 페리드 무라드의 업적은 심혈관계 연구와 치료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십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